화장품 용기를 펌프질하면 제품이 줄어듦에 따라 용기 내 파우치도 줄어듭니다. 마치 고무풍선처럼 팽창하고 수축하는 탄성이 있는 특수 폴리머 소재의 실리콘 파우치 덕분에 내용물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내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플라스틱 펌프 용기의 경우 제품의 점성에 따라 15% 내외의 잔여물이 남지만 해당 솔루션을 적용하면 약 1%의 잔량만이 남게 됩니다. 이는 소비자에게는 물론 환경적 측면에서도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전 세계 화장품 중 플라스틱형 제품은 43%에 달하지만 용기 내부에 남아있는 끈적한 제형의 잔여물 때문에 재활용 비율이 10%가 되지 않습니다. 해당 솔루션의 경우 내외부가 분리된 이중구조로 외부 플라스틱에는 화장품이 묻지 않아 사용 후 파우치만 버리고 외용기는 100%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예쁜 쓰레기라고 불려지는 이제 화장품 용기들을 재사용하기 위한 방안을 많이 고민하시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남아있는 내용물이나 그리고 겉면의 후가공 뭐 이런 사양들 때문에 화장품 용기들은 재활용이나 재사용이 너무 어려운 거거든요. 저희 솔루션을 적용을 하면 그래도 재활용을 용이하게 해주고 재사용도 할 수 있게끔.
이너보틀은 자체 개발한 탄성 이너셀 기술로 지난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소재부품 장비 스타트업 20에 선정됐으며 올해 CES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현재 국내 5개 화장품 회사와 콜라보를 진행 중으로 국내외 굴지의 코스메틱 업체들로부터 러브콜을 받으며 상용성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최근엔 LG화학, CJ대한통운과 손을 잡고 플라스틱 용기를 100% 재활용하는 순환자원 플랫폼 구축에 나섰습니다. 이너보틀 솔루션이 적용된 제품을 사용한 소비자가 용기 수거 신청을 하게 되면 CJ대한통운이 다 쓴 용기를 이너보틀에 전달합니다. 이후 간단한 외용기 세척 후 제품을 다시 충진해 고객에게 전달하는 방식으로 용기를 몇 차례 재사용한 뒤 더 이상 사용이 어려워질 때 LG화학이 수거해 재사용 플라스틱 원료로 만들어 다시 용기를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ESG라는 측면에서 접근을 할 때 플라스틱을 아무리 업사이클링 한다고 해도 만들지 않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진 용기를 최대한 많이 재사용하고 그 자원순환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한 밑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그 온라인 리필 샵을 먼저 런칭을 했어요.
코스메틱 업계의 새로운 가치 소비를 이끌 주역으로 떠오른 이너보틀. 향후 의약품과 산업 페인트류 등 다양한 제품군으로 사업을 확대하며 ESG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양가희입니다.